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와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5년 5월 넷째 주 저희 센터의 따뜻하고 행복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지난 한 주도 어르신들의 밝은 웃음소리와 정겨운 이야기로 가득했던 소중한 순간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매일 아침 어르신들을 맞이하는 순간부터 따뜻한 마음으로 집까지 모셔다 드리는 오후까지 우리 센터는 어르신들의 행복한 웃음소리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우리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는 안동시 경동로 707에 위치한 안동 지역 최대 규모의 전문 주간보호시설입니다. 소규모 센터보다 많은 전문 인력이 상주하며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 생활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과 맞춤 주간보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매일 진행되는 인지활동, 실버체조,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통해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즐거운 일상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편안한 휴식과 안전한 환경 속에서 어르신들께서 늘 행복한 시간을 보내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매일 센터에서는 어르신들의 활기찬 미소와 함께 다양한 인지활동으로 하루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감정 표정 만들기 활동을 통해 어르신들께서는 자신의 감정을 자연스럽게 나타내시며 소중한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또한 매일 진행되는 인지워크북 활동은 어르신들의 인지기능 유지와 향상에 항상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신나는 음악이 흘러나오면 어르신들께서는 선생님들의 안내에 따라 자연스럽게 몸을 움직이시며 실버체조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특히 지난주에는 집게를 이용한 공집기 활동을 하였는데 소근육 운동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어르신들께서도 즐겁게 참여하셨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안동 지역 주간보호센터로서 우리의 자부심은 어르신들께서 편안하게 휴식하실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특히 점심 식사 후나 컨디션이 좋지 않으실 때에는 센터에 마련된 침대에서 편히 쉬실 수 있도록 세심하게 배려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센터는 지역 어르신들의 소중한 교류의 장소로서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매일 센터에서는 동년배 어르신들께서 따뜻한 미소를 나누며 서로의 일상과 추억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랜 세월의 지혜와 경험을 나누시는 대화 속에서 어르신들은 자연스럽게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계시며 이러한 소중한 관계는 어르신들의 마음을 더욱 풍요롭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이루어지는 유대감은 어르신들의 정서적 안정과 일상의 활력 그리고 삶의 행복감 향상에 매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독서를 즐기시는 어르신들을 위해 편안하고 자유롭게 책을 읽으실 수 있도록 마련해드리고 있으며 영양사와 조리원 선생님들께서는 매일 신선한 재료로 정성스럽게 준비한 건강하고 영양가 있는 식사를 어르신들의 기호와 건강을 고려하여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센터 어르신 중 다른 그룹의 어르신들께서 특별한 사회적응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전통문화 콘텐츠 박물관을 방문하였습니다. 이날은 어르신들께서 우리나라의 소중한 문화유산을 직접 체험하고 감상하시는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박물관 곳곳을 돌아보시며 각각의 전시물에 대해 깊은 관심을 보이셨고 때로는 옛 추억을 떠올리시며 즐거운 이야기도 나누셨습니다.
완연한 봄날씨 속에서 박물관 주변 산책로를 거닐며 상쾌한 공기도 마시고 꽃들도 감상하시는 등 활기찬 에너지를 느끼실 수 있었습니다. 이날의 소중한 추억을 담은 사진들을 보호자분들과 공유해드렸는데 어르신들의 밝은 미소와 행복한 표정이 담긴 사진들을 보시고 가족분들께서도 매우 기뻐하시며 감사의 마음을 전해주셨습니다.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 전문적인 주간보호 서비스와 진심 어린 정성을 다하는 우리 센터는 언제나 여러분의 문의를 환영합니다. 센터 이용에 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센터로 연락주세요. 전문 상담 직원이 친절하고 상세한 상담을 통해 어르신 개개인의 상황과 필요에 가장 적합한 센터 이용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